와, 참 심각한 경주 중이군요. 어우, Marty 뽐내는 거 봐요. 너무 자신만만하게 하지 마요, Marty. 이 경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 이런, Marty 조심해요. <gasps> 밑에 구멍이 났어요, Marty. 어떻게 하죠? Marty, 모는 어디로 사라졌죠? 아무데에도 보이지 않아요. 보여요? 오, 저기 있었군요. 잠깐만요, 여러분. Maverick이 도울 수 있을 거예요.
Ho! Wow! Wow, wow! Wow! 어? Wow!
안녕하세요, Maverick. Marty와 모를 지금 도와줘야 해요.
어?
호수로 빨리 가줄 수 있어요?
아하! 응! 음? 응?
어떤 일인지 보이죠? 얼른 출발해요.
어?
La la la.
안녕하세요, 미아.
Hey.
잘하고 있네요. 하지만 조심해요. 콘에다 부딪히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laughs>
미아, Maverick이 도착했어요. 응급한 일이 있나 봐요.
Oh. 응. Huh? Hmm.
마리와 모가 위험한 상태에 빠졌어요. 둘이 해변가에 있어요.
말랑살라마요.
와줄 수 있어요?
Hmm. Oh. 응? 응. 하.
Oh.
어허.
봐요, 미아. 저기 있네요. 서둘러요.
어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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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하. 어. Oh, whoa.
Oh.
Ha.
조금만 더 기다려요, 모. 금방 돌아올게요.
Ah, balawlina. Ida putu. Hey.
좋았어요, 여러분. 거의 다 됐어요.
Oh.
<laughs> 재미있어요, 모?
Hey, hey. Mm. Oh.
Yay.
참 좋은 팀워크였어요, 여러분.
Oh. Oh.
응? Ha.
마리, Maverick이 구멍을 고쳐준 것 같네요.
Oh. Whoa.
이제 괜찮겠어요?
Oh.
자, 그럼 끝내지 못한 경주 다시 시작해볼까요?
Oh. 뭐 마. 아.
모는 오늘 액션을 너무 많이 해서 그만두겠대요.
이.
응.
하지만 다른 분들은 계속 하래요.
Oh. 어허.
그럼 다음 경주는 미아와 마리가 하는 게 어때요?
어.
Ha. 응.
하늘 대 물?
음.
어때요, 여러분?
Uh-huh.
오케이, Maverick. 시작 신호를 해줘요. 제자리.
까.
준비.
어. 유.
출발!
라.
재밌게 해요, 몬스터 친구들. 그리고 조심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미아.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와, 미아 대단해요. 하지만 조심하도록 해요.
음. 빠빠라.
어우, 이런. 조심해요, 미아. 어우. 미아 괜찮아요? 추락하면서 수도관을 하나 부셨어요. 우물에 물이 멈추게 됐어요. Maverick을 빨리 불러야겠어요. 금방 돌아올게요, 미아. 안녕하세요, Maverick.
유.
왜 그렇게 슬퍼하죠?
와우, 와우.
그렇군요. 이 트람폴린을 타서 하늘로 높이 날아가고 싶어서요.
나는 사람이요.
계속 연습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Maverick. 그동안 임무가 하나 생겼어요. 미아가 하늘에서 멋지게 비행하고 있었는데 우물 안으로 추락했어요.
응?
그래서 지금 우물이 넘치게 됐어요. 얼른 도움을 요청해 줄 수 있나요?
미아, 안에 있나요?
오.
우물이 거의 다 채워졌어요, Maverick. 미아를 도울 수 있는 분이 누구일까요?
나마가로가?
마일로와 미치. 맞아요. 빨리 가서 데리고 오죠. 안녕하세요, 몬스터 크레인들. 지금 미아가 우물 안에... 여러분! 아, 여러분! 여러분 잘 들어봐요. Maverick을 도와야 해요.
어머나.
미아가 물 넘치는 우물 안에 갇히게 됐어요. 도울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출발해요. 여기 있네요. 빨리 구해줘요. 너무 늦기 전에요. 걱정 말아요, 미아. Maverick이 미아를 도울 수 있는 분을 데려왔어요.
오. So.
우, 거의 다 됐어요. 미아를 갈고리로 걸어봐요. Yes! 좋았어요. 미아, 떨어지지 않게 움직이지 말아요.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크레인들.
Whoa.
그렇게 일을 함께 잘하는 게 참 좋은 팀워크예요. 자, 이제 부러진 수도관을 어떻게 수리할 건가요? 어우, 이런. <laughs>
음.
Maverick, 미아가 고마워서 마을 관광을 해주고 싶대요.
Whoa.
<laughs> 이제 정말 하늘에 날아갈 수 있게 됐네요, Maverick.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